아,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메이커 대표로 참석한 스카니아 서버의 왕토라고 합니다. 어, 이번 확률 공개로 소위 보보보, 드드드라고 하는 최고 사양 옵션 중 하나가 애초부터 등장하지 않게 설계되었다는 것이 드러났는데요. 특정 옵션을, 그것도 유저들이 가장 선호하는 옵션 중 하나를 막아놨다는 거는 어, 이거는 사기가 아니냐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아, 드드드가 안 나오는 옵션이구나라고 확신을 하려면 어, 사억 오천만 원어치 큐브를 장신구에 돌려봐야 됩니다. 사실상 확률 자체를 유저들이 개인이 확신할 방법은 없었다라는 것이고요.
이것들이 다 유저들끼리 공유가 됐으니까 저희는 공개 안 해야지가 아니라 당시에 직업 공략도 많고 스킬 공략, 사냥터 공략 이런 식의 공략집이 사실 최고로 많이 팔리던 시절이었고, 그 당시에 사실 저희가 유료 아이템, 그런 유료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개념도 많이 없었을 때였습니다. 지금까지는 계속 저희가 큐브 아이템에 대해서 좀 명확히 설명을 못 드렸습니다. 앞으로는 잠재 능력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모든 부분들을 다 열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메이플 유저들은요, 이 메이플에 대한 재투자가 굉장히 소홀하다라고 느끼거든요. 메이플 스토리의 컨텐츠가 그 재투자 부족 때문에 참 관성적이고 질이 떨어진다라고 느낍니다. 저희가 지금 지적하는 건 지금 백팔십 명의 고생하고 계시는 메이플 개발진들 뭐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컨텐츠가 더 많고 더 만족스러운 컨텐츠가 나오려면은 그만큼 인원수를 늘려야 되는 것이거든요. 백팔십 명 가지고는 지금 오천억짜리 매출의 게임을 운영하는 거는, 컨텐츠를 만드는 거는 너무 적은 투자다.
어, 말씀 주신 것처럼 사실 재투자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좀 적어 보일 수 있는 부분들도 사실입니다. 뭐 인건비 외에 다른 부분들도 많이 들어가는 부분들도 있을 건데, 어, 이 부분은 저희가 그동안 많이 부족한 모습이 많았던 것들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좀 반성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다들 사냥할 때 화면 옆에 유튜브, 넷플릭스, 드라마를 띄워놓고 사냥을 합니다. 메이플은 사실상 이 컨텐츠를 외부 기업에 기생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사냥뿐만 아니라 게임 컨텐츠도 엉망인 경우가 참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검은 마법사와 최후의 결전을 마치고 난 후에 팬텀과 오르카가 나눈 대화의 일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많은 유저분들이 강홍기 디렉터님이 읽어주셨으면 하는 요구가 있으실 것 같아요. 한번 읽어주시죠.
잘해줬어. 뭐? 내 녀석을.
스토리 컨텐츠는 내용 구성 자체도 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연출은 더 처참합니다. 심지가 타들어가면 최소한 줄은 같이 짧아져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오천억 매출의 게임인가라는 고객센터의 직원분들이 게임을 얼마만큼 이해하고 있는지 의문이 드는 다크니스 오멘은 나이트워커의 스킬입니다. 이에 대해서 질문을 하니까 뜬금없이 전사 직업군의 다크나이트에 문제가 있다라는 답변이,
교육 과정에서의 숙지도 차이라던가 그런 부분에서 잘못된 답변들이 안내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개선할
오늘 이후로는 더 인원도 보강하시고 관련된 교육도 더 꼼꼼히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질문 드렸던 거라는 걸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